얘들아, 씨발, 나 버팔로한테 계속 뒤지고 있어.
<laughs> 버팔로. <laughs> 선생님, 선생님, <laughs> 선생님.
얘들아, 나 살리러 와줄래? 야, 나 텐트에서 버팔로가 계속 나 죽이고 있어.
야, 멋사 쪽으로 달리라는 거야? 핑맨 쪽으로 달리라는 거야?
잠깐만, 리타 오면 같이 가자.
원래 우린 기다릴 시간이 없어.
그쪽에 있어.
알아서 달려오라 해. 멋사님, 멋사님, 저 사슴 잡고 싶어요.
그 사슴 아주 예민해. 악어, 그렇게 뛰어다니면은 사슴을 잡을 수가 없어. 이제 사슴을 잡으려면은 너가 사슴이 돼야 돼.
아, 예.
쟤 보여?
예, 보입니다.
쟤 레벨 4짜리 사슴?
리타 내려와봐.
근데 여기서도 앉아야 돼요?
여기 사슴 4마리.
왜냐면 너가 이제 숨을 골라야 돼. 아마 손이 엄청 흔들릴 거야. 사슴 왜 개 많아. 뭐 나무 쐈어.
홀리 쉣! 왜 나무를 쐈죠, 제가?
야, 내 앞에 사슴 500마리, 씨발.
중력 잡아, 중력 잡아 그냥.
<laughs> 야, 빨리 존나 싸! 야, 빨리 존나 싸!
쏴! 쏴!
존나 싸!
쏴!
야, 잠깐만.
저쪽, 저쪽, 저쪽. 내가 마킹 찍어주고 있어 계속. 사슴무리. 악어, 너 땅 맞춰서 땅.
오, 존나 어렵네? 야, 화살이야, 이거? 너무 뭔가?
담비 죽여보자, 담비 죽여보자 저거. 못 맞았어.
왜 못 맞았죠? 어? 이제 맞았나요?
사슴이 더 빨라서 못 맞았어.
아니, <laughs> 왜 안 맞았죠? 선생님, 어떻게 된 거예요?
어이.
선생님, 강습비 20만원짜리 고급 강습이었잖아요.
어이, 어이. 어이, 나한테 오면 된다고, 얘들아.
아니, 선생님한테 배우면 무조건 잡을 수 있다면서요.
이제 맞춘 거 확인할 수 있어. 거기 보면은 오른쪽에 어디 맞췄는지와 그리고 데미지 얼마 들어갔는지.
누가 맞춘 거야 이거?
야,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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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사슴 죽여! 사슴 2마리, 3마리.
아, 누구야, 이거.
아니,
무지성 사격 누구야?
아니, 악어가 먼저 쏴야지.
아, 맞아. 누가, 오! 맞췄다.
누가 쐈지?
안 맞췄어요?
맞췄어? 그래. 쫓아가, 쫓아가. 가자. 피가 흘린 게 없네.
피자국이 없는데?
우리 악어 친구가 천생아를 들고 있나봐.
뭐야, 하얀, 하얀, 알비노, 알비노.
시체 저거,
여기, 여기! 특급, 특급 사슴! 특급!
나 처음 봐, 이거 뭐야?
어디, 어디요?
악어 잡자, 악어. 여기 쏠 수 있어, 이거?
오. 이거 다 같이 한번 해쏠까요?
쏠 수 있어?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잠깐만, 기다려봐요.
준비, 악어가 하나, 둘, 셋.
자, 준비됐습니다. 하나, 둘, 셋. 맞았나?
우와.
어디요? 같이 핑맨씨 따라갈게요. 저는 핑맨씨만 따라갈게요.
얘들아, 나 술록에 치여 뒤졌어.
이렇게도 죽을 수 있어?
와, 네.
악어, 그 악어씨, 봤지? 머싸는 술록에 치여서 뒤져.
머싸 선생님이랬는데?
무서워, 여기.
오!
악어 너한테 가기 전에 나한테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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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어! 죽었다! 오! 와!
악어.
내가 22% 맞췄다! 와!
잘했어, 악어. 악어, 그거, 아, 그거 먹어버리면 안 되는데? 그거 박제할 수 있는데?
안 먹었어.
그거 박제하는 거 돈 내고 박제해.
돈이 없는데?
씨발, 좆됐다.
나 그지야!
수확물 저장, 수확물 저장.
야, 수확물 저장해? 너가 저장, 너 이거 박제해.
네가 이 키를 누른 순간 그건 너에게만 선택권이 있어.
아무도 못 봐.
아, 젠장.
괜찮아. 아니, 수확물 저장할 수 있다니까. 저장해.
저장하면 박제 못하잖아.
저장하면 나중에 박제할 수 있어.
야, 100원 줬어. 이 미친 새끼. 이거 6,000원인데 60마리 잡아야 되는데?
네가 사슴 혼자 잡으면 1000도 들어와.
7, 800원 이상은 들어와, 최소.
그래서 와, 악어 일로 와봐. 악어 일로 와봐. 나 따라와봐. 준비됐어.
어디요?
준비됐어.
어디요? 어떤 걸 잡아요?
파란색, 파란색. 근데 얘를 따라가면 얘 엄마가 나와.
파란색이 어디 있어요? 엄마? 엄마요?
응, 엄마도 같이 보내주자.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패드립을 좀.
애기 곁으로 보내주자.
얘네 집을 찾아가자. 얘를 따라가면 엄마 아빠가 나올 거거든. 가자.
예?
가자, 가자, 가자.
그래, 우린 사냥꾼.
아, 근데 원래 고기는 클수록 맛있어.
불쌍한 땅이 없다.
엄마를 찾았어! 아빠도 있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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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빠, 엄마가 있어. 엄마 아빠 다 있어.
오, 진짜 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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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찍어줄게, 찍어줄게, 찍어줄게.
샥각 나와, 악어?
지금요?
야, 악어, 저거.
나와요.
야, 씨.
싸요, 싸요, 싸요.
야, 쟤 크다, 크다, 크다.
쏴, 쏴, 쏴!
아, 못 맞췄어요.
쏴, 쏴, 쏴.
대가리를 맞췄어요.
아이, 씨발.
모르고. 대가리 쏘고.
비양신아, 때려쳐 사냥꾼이고 뭐고.
<laughs>
<laughs>
간다, 간다.
이제 괜찮아, 괜찮아. 이게 달리기 시합이야. 이제 달리기 시합이야. 이제 달리기 시합이야. 뛰어, 존나 뛰어.
가자.
때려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아니에요. 엄마가 이거 사냥꾼이라 대라 했어요. 간다.
선생님한테 배우면 돼. 선생님이 특급 사냥꾼이라 괜찮아요.
뛰면 심장 뛰어. 못 맞추기 당연. 뛰면 심장 뛴다는데요?
멈춰서 쏴야지. 멈췄다가 심장 멈췄다. 근데 그냥 에임으로 나는
브레이킹 모름?
심장 언제 멈춰요?
브레이킹?
안 뛰면?
멈추면 뒤지지 않아요?
아니, 브레이킹을 걸어야 돼, 브레이킹을.
하트 보고 있어요. 안 멈추는데?
그러니까 네가 멈춰야지 멈출 수 있다고.
멈추자마자 멈춰요? 심장이?
시간이 지나면.
몇 초요?
아, 잠깐만. 짜증이 나는데, 슬슬?
아니, 알려주세요.
나도 몰라.
10초 안에, 10초 안에 멈춰, 10초 안에.
그거 알려줘야죠.
악어, 악어!
1시간 있지, 1분 있지.
악어!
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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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걸 맞출 수 있어? 돼?
저거요?
다, 10마리야, 10마리.
10마리요?
보여? 샷각 나와?
짜!
샷각 나와? 나와?
샷각 나와요! 근데 제 심장이 아직 멈추래요.
가, 가, 가. 아씨, 그거 그냥 줌하자마자 맞춘다 피 좀 해.
간다!
너 스피드 잘하잖아.
맞췄어요!
오케이, 가이트, 가자.
맞춘 것 같아요!
오케이, 좋았다.
이제 혈흔을 따라갈 수 있어. 혈흔 따라갈 수 있어.
여기 있다. 우리 멍멍이. 이거 맡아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앞에 퓨마 뛴다, 퓨마! 악어야, 니 쪽으로 퓨마!
가고 있습니다. 어! 퓨마다! 오, 맞춘 것 같은데?
아니,
알비노라는데요? 오! 오, 여기 있다! 시체 여기 있어요!
죽어있네.
나이스. 악어 박제할 거야?
오!
와, 알비노 푸마네.
박제를 못해요! 저.
아, 또 네가 눌러버렸어, 미친 새끼.
안 눌렀어요, 안 눌렀어요, 아직. 근데 제가 맞췄는데, 핑맨씨, 제가 하나 드려요, 이거?
그럼 내가 박제해? 저장해, 저장. 근데 저장하면은 그게 사라질 텐데, 아까 알비노 사슴이?
저장하면 하나만 저장돼요? 잠깐만, DLC도 그래요? 선생님들.
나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러면 이제 핑맨씨가 누르는 게 맞지. 근데, 아씨. 핑맨씨 줄게! 선생님!
아씨, 아이씨, 아유.
알비노 줄게요. 아, 안 사라진다는데요?
이미 내가 눌렀어.
안 돼!
수고해.
알비노 퓨마.
알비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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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비노!
똥구멍! 맞춘 거 같은데요?
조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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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져. 쫓아야 돼, 쫓아야 돼. 이건 못 참아. 이건 이제 뛰어야 돼, 우리. 근데 봐봐, 야, 이거 족보근 게 악어랑 같이 하니까 알비노가 씨발 뭐지?
원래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아니, 한 번도 안 보는 게 정상인데? 한 달 동안?
야,
얘들아, 씨발, 나 버팔로한테 계속 뒤지고 있어.
<laughs> 버팔로. <laughs> 선생님, 선생님, <laughs> 선생님,
얘들아, 씨발, 나 살리러 와줄래? 야, 나 텐트에서 버팔로가 계속 나 죽이고 있어. 야, 너무 아파.
선생님 병신이에요?
씨. 악어야, 내가 텐트 안에다가 버팔로 넣어놨어. 일로 오면 버팔로 잡을 수 있어.
그 선물 까러 갈게요.
알비노 찾았다! 여기 알비노 있어서 이거 쏴야 돼, 이거 쏴야 돼.
알비노.
이거 봐봐, 악어 봐봐, 봐봐, 봐봐. 나 찍었어, 알비노야, 저거 알비노야.
저기 알비노?
찍었어. 됐어? 준비됐어?
준비됐어요?
고! 쏴, 그냥 네가 먼저 쏴. 됐어, 됐어.
맞췄나?
맞췄어, 맞췄어.
근데 내가 숨을 안 고르고 해가지고.
다 쏴, 다 쏴.
죽었어요! 죽었어, 죽었어! 내 앞에 쭉 가면 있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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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나 두 발 쐈네, 근데?
Nice.
아닌가? 한 발인가? 근데 핑맨씨가 살 골반 장 대퇴부 위를 69% 했고. 수확물 저장해도 돼요?
알비노가 또 있어, 뭐야!
싸요? 아, 뭐 도망갔음.
악어야, 근데 진짜로 너의 패시브는, 버그 수준이야.
악어야, 심심하면은 우리 텐트로 와. 여기 물소 한 마리 있어.
안 심심해.
<laughs>
야, 너브라, 일로 와봐.
머사야, 안
<laughs>
오면은, 아, 와봐.
심심하다고.
죽여버릴 테니까, 버팔로로 죽여버릴 테니까 와봐.
아니, 안 심심해. 아니, 아니, 안 심심해.
와봐.
안 심심하다니까?
쫄았어?
아, 심심하면 오라며.
버팔로한테 뒤질까봐?
안 심심해.
버팔로가 텐트 위까지 올라와가지고 죽였는데, 우리?
<laughs>
나도 죽었어.
저 새끼 버팔로로 지금.
아니, 저거 빨리 가줘야 돼, 우리 가줘야 돼, 이제.
버팔로가 텐트 위까지 올라왔어.
이제 합류하자. 어차피 쟤네.
아, 진짜 와봐.
총알도 없잖아.
어떻게 생겼는지 봐봐요.
가자.
와.
악어, 텐트로 가.
왔어?
머싸님 hi?
위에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악어 천장을 봐봐. 악어 여기 똥 개지려놓은 거 봐.
악어 나가봐.
악어 뒤를 봐. 저기 똥 개지려놨잖아.
이 새끼가. 와!
죽었어.
<laughs> 똥 개지려놨잖아, 여기.
죽었어요.
죽여. 죽여, 죽여줘. 샷건으로, 샷건으로.
저 총이 없어요.
샷건으로.
총이 없어요.
Shotgun, shotgun, 2번, shotgun, 2번, shotgun. Shotgun, 2번.
뭐야, 이거. 씨.
Shotgun, shotgun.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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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권총으로 가, 가.
총알이 없어요.
아, 근데 아버님 한번 죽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
권총, 샷건. 이 새끼 총 바꿨어, 샷건 설마?
창고에 있어요. 창고.
아니, 아버님.
아니, 미친.
뭐야, 죽었는데?
죽었네.
죽었어, 죽었어.
오! 오! 네 발 쏘니까 죽네. 오, 박제야, 얘 박제할 만큼 좋은 애예요?
아니야, 아니야.
그냥 승인?
돈 벌어 1,000원 벌걸?
1,000원.
아니, 악어가 쏠 때까지 기다렸어, 다.
여기 버팔로 혼자 발견했습니다.
그래, 그래. 너 짱이야.
이쪽으로 달려갈게요. 저만 믿으세요.
자,
버팔로는 조심해야 돼. 이 새끼들은 쏘잖아?
불러줄까?
그럼 다른 그 죽밥 애들처럼 안 도망가고 널 죽이러 와.
친구 데려와. 이런 씨발놈이 하면서 들어와.
<laughs> 다 죽여버리면
어.
진짜 쏘잖아.
되죠.
이런 씨발놈이 하면서 갑자기 막 돌진해.
그러니까 너 진짜 죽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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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여?
뭐야?
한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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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우. 봐봐. 이 씨발.
안 오는데?
아, 올 때가 있어.
오는데?
잡은 것 같은데요?
조심해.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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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죽었는데?
이 근처인데?
죽었는데요? 두 방에?
뭐야, 겁나 이지인데?
나이스, 악어 역시 이제 게임 이해되면은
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딨어?
하긴 얘가 이걸로 죽을 리가 없지.
응.
야, 근데 얘는 왜 도망치면서 똥을 지리는 거야?
여기 똥 있다, 똥. 똥 딱딱하대,
너
이게 싸는 게 아니라 흘려.
딱딱해. 이 새끼 딱딱함.
리타 네가 생각해.
딱딱해, 딱딱해 아직.
똥이 흘러. 똥이 흘러, 흘러.
이 새끼 걸으면서 똥을 몇 번 싸는 거야.
리타야, 너도 배 때리면 너도 죽기 전에 똥 쌀 거야 아마.
얘 내가 미안하다. 얘 엉덩이에다 총을 쐈나봐.
<laughs>
항문이 열렸는데?
아니, 원래 모든 동물들이 흘러.
똥 확인해, 똥 확인해.
최대한 피를 많이 흘리게 해서 최대한.
똥 방금 쌌다 이 새끼.
그래, 바로 앞에 있어. 와봐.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너 어디 갔니?
맞췄다! 죽어 이 새끼야. 이쪽으로 준내 뛰었는데?
나 왜 여기서 흔적이 끊겼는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 야, 나 왜 자꾸 엉덩이 쪽을 맞추냐 자꾸?
우와.
이거 엉덩이 쪽 아니야?
악어는 자꾸 엉덩이만 쏘네.
야, 고아.
<clears throat> 응?
응?
어쩐지 똥을 뒤지게 지리더라.
응?
똥이 그래서 흘렀네 이 새끼.
어쩐지 맹장 파열시켰네. 대장 파열.
야, 깜짝이야. 어우씨, 우리 개를 쏠 뻔했어.
리타 되게 좋아하네.
<laughs> 거기 <laughs> 머리보다 작은데 맞춘 거야?
아니, 존내 작은 데 맞췄어.
<laughs>
와, 근데 이 리타님만 웃는 것만 봐도 알 수 있죠? 고통에 공감을 못 해주네.
<laughs> 어, 똥이다.
똥을 추적해 리타.
너무 똥문가고.
굳었어.
굳었어? 아, 그럼 좀 한참 지났네.
<laughs>
먹어본 거야?
<laughs> 아니?
아,
어, 있다, 있다, 있다.
발자국이 엄청 많아.
이거 준비됐어? 준비됐어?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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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하나, 둘, 셋.
데리고 다니자.
야, 진짜 준내 나 엉덩이 킬러요. 저 엉덩이 쪽으로 준내 쏘네. 나는 이 엉덩이 킬러. 너희들 똥구멍 <laughs> 다 터뜨려 주겠어.
응? 야, 나 물소 찾았는데 나한테 와봐.
우와, 빠른데?
핑맨이 있는 데까지 간다. 내가 핑맨으로 달립니다. 저 왔어요.
앞에 가봐, 앞에 가봐. 앞에 계속 뛰고 있어, 앞에. 앞에 뛰고 있는 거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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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여?
텐트 애들.
지금 텐트랑 놀 때 일단 쏴. 앞에 보이지? 20마리 뛰고 있어, 20마리.
오케이.
버팔로 들어와.
가는 중.
어딨어, 이 새끼.
일단 써야겠다.
들어와.
<gasps> 진짜 100마리네?
내가 찾았다 했잖아, 100마리.
와. 앞으로 가면 치이냐?
와, 버팔로 존나 빡쳤다!
아, 나 죽었어, 악어!
갓나 새끼야.
야야야야야, 버팔로 100마리!
텐트 쳐, 악어, 텐트 쳐! 죽어야 다시 걸려갈 수 있어. 난 일단 차 타고 가야겠다.
야야야야, 텐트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치면 안 돼.
난 차 타고 갈게. 간다, 가.
아, 텐트 아까 치고 갔어야 됐어. 아씨.
근데 이게 시체가 시간이 지나면 피가 굳어서 위치 추적이 안 돼.
와, 거기 피 흥건해. 존나 흥건해. 아니, 내 바퀴가 고장났어.
아, 되겠네.
아니.
카트라이더 중임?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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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안 돼! 살았어. 뭐지? 버팔로 여기 있다고 뜨네.
그만 쏠까요? 어떡할까요?
저한테 100마리 달려와요.
근데 이거 나무 뒤에 숨어도 계속 쏘더만.
죽어. 잘했어. 지금 버팔로 오는데 이 새끼 칭찬해달라고? 이 새끼, 어? 칭찬해줘야지.
앞에 존나 많다, 아거씨.
어디?
찍어줄게, 찍어줄게. 여기 존나 그냥, 씨발 그냥 천개야, 천개.
와!
와!
와, 와, 100마리, 100마리, 100마리.
쏴, 쏴, 쏴.
가까이 가서 쏠까?
지금 쏴.
<gasps> 100마리 있는데, 지금?
이거 쏘면서 쫓아야 돼, 쏘면서.
와, 100마리 있어! 와, 100마리 있어! <gasps> 와, 이거 뭐야? 100마리 있는데? 소름 돋을 정도로 많은데?
계속 추노해야 돼, 추노해야 돼. 난 착각이 안 나온다.
와, 여기 근데 왜 이렇게 많아? 학살이야, 학살인데 여기?
그러니까 멸종 위기, 멸종하겠는데 이러다.
재밌다. 이게 게임이지.
존재미다.
괜찮아.
버팔로 짝짓기 중, 짝짓기!
어?
어?
구해 중이야, 구해 중. 이 새끼 구해 중일 때 잘 잡히는데?
아, 구애 중. 아, 짝짓기 중이라길래 하고 있는 줄?
교미 못 참긴 해. 이렇게 죽었으면 번식을 해야지.
설마 이 둘이 사랑하는 사이였니? 미안하다. 열받았는데?
나한테 죽어주겠니, 물소야?
죽어! 야, 얘네 둘이 짝짓기 중이었는데 화났어. 너구리가 6포 쌌다. 암컷. 암컷이야, 얘. 수컷. 아, 맞네. 얘네 둘이 짝짓기 할라 했네.
와, 생물학적으로 안 될걸 너보라.
아, 어쩐지 제가 한 명 죽이니까 존나 열받아서 나한테 쫓아오더라.